남원 서남대는 의대 정원을 활용해 국립공공의학 전문대학원 설립이 추진되고 있지만 폐교 이후 학생과 교직원들이 사라지면서 인근 주민들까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읍에 있는 전북과학대는 취업교육과 봉사활동 등 지역사회와 동반 성장을 추진하면서 작은 학교지만 다양한 성공 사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이 특정 단체의 장학금 폐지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새마을 장학금과 의용소방대 자녀 장학금은 특정 단체의 소속 자녀에게만 지급되는 특혜성 장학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박준배 김제시장이 더불어민주당 예산정책협의회에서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경부선 일반선로 십육 회 운행처럼 호남선 일반선로도 익산과 김제, 장성과 광주 구간을 십이 회 운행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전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폐교 후 청산 절차를 받고 있는 남원 서남대는 의대 정원을 활용해 국립공공의학 전문대학원 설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폐교 이후 학생과 교직원들이 사라지면서 인근 주민들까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이월 폐교가 결정된 이후 청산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남원 서남대학교 교정입니다. 폐교 이후 학생과 교직원들이 사라지면서 교정은 물론 주변 상가까지 폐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학교 인근에서 상가를 운영하고 있는 업주들은 활성화 방안이 마련되지 않고 있다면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상가가 어디 있는가 봐봐요.
원룸도 하고 계세요?
예, 원룸도 제가 지금 여기 살고 있었는데 여기 진짜 싸게 내놔요. 한 달에 십만 원 받아요.
한 달에 십만 원.
저, 저렇게 다 해놓고 세탁기, 에어컨, 인터넷 유선 다 해놓고도
그리고 지금 공실이
공실이 많죠.
얼마나 공실하세요?
그러면 아, 여기서 안 돼요.
정부기관과 남원시는 서남대 폐쇄에 따른 후속책으로 공공의료대학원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서남대 폐교 사태 장본인인 서남대 전 이사장이 횡령액을 갚지 않고 남은 재산을 각각 부인과 자녀가 총장 또는 부총장으로 재직했던 사립학원에 귀속되도록 하면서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국회 유성엽 의원이 일명 서남대 먹튀 방지법으로 불리는 사립학교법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해 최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이용화 전 이사장께서 그 뭐 채권을 주장한다는 것은 그건 정말 어이없는 일입니다. 뭐냐면은 본인이 그 횡령액을 변상하지 않아서 책임을 지지 않아서 학교가 폐교된 건데 그 청산하는 과정에서 그 채권을 주장하는 것은 정말 어불성설이죠. 뭐 이제 청산하는 과정에서 전문가들이, 회계 전문가들이 다 그 참여하기 때문에 어 그건 뭐 명확할 겁니다. 그 부분은. 예.
서남학원의 자산은 남원과 충남 아산 캠퍼스를 비롯해 천억 원대에 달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채권 신고 액수는 이보다 훨씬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욱이 학교 인근 상가 주민들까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어 서남대 폐교 후유증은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대학 하나가 사라지면 인근 상권은 물론 지역사회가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정읍에 있는 전북과학대는 지역사회와 동반 성장을 추진하면서 작은 학교지만 다양한 성공 사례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정읍의 유일한 대학교인 전북과학대는 호남 제주권 전문대학에서 취업률 일 위에 선정되는 등 쾌거를 얻었습니다. 올해 백삼십육 개 전문대학 가운데 여든여섯 곳이 자율개선대학에 선정되는데 전북과학대도 포함됐습니다. 전북과학대는 링크플러스 사업 등 대학 졸업과 동시에 취업 현장에 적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적용해 높은 성과를 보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대학 졸업해서 바로 현장에 나가면 바로 어, 현장 직무에 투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대학과 산업체의 그 교육의 미스매치를 약간 줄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대학도 이제 그런 쪽에 맞춰서 각 이제 그 학과별로 그 이제 협약 산업체들이 현재 백한 개를 우리가 협약 산업체로 두고 있거든요.
전북과학대는 지역사회 봉사를 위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육 년 동안 농촌 재능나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읍의 한 마을을 찾아가 이미용 봉사와 보건건강 서비스, 장수사진 촬영 등 다양한 봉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력과 신념, 봉사라는 교훈을 실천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농촌 재능나눔 사업은 저희 전북과학대와 정읍시가 함께 농촌마을에 활력을 불어넣고 농촌 주민의 삶의 질 향상 등 공동체 발성을 위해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십일 개 학과와 교직원 봉사대가 건강보건봉사 등 십이 개 프로그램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동반 성장을 꾀하고 있는 전북과학대. 정읍의 작은 대학이지만 다양한 사업과 봉사를 통해 모범 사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우리 대학 평가가 똑같지요. 전국 대학에 등급이 붙었습니다. 자율개선대학, 역량강화대학, 재정지원 제한대학. 줄어가는 학생 수를 고려할 땐 평가 자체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다고 여겨집니다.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맞춰 대학 수를 조정하고 부실 운영하는 대학은 정원을 감축하는 등의 제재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대학 기본 역량 진단 평가는 각 대학마다 지닌 특성과 추구하는 교육의 목표는 다르지만 모두 천편일률적인 평가 기준에 의해서 평가를 받게 됩니다. 중요한 지표 중 하나가 취업률이다 보니 모든 대학이 취업에 집중하고 취업을 많이 하면 곧 좋은 대학이라고 평가를 받는데요. 배움과 학문이라는 목적에서 벗어나 취업 사관학교로 변질을 부추기는 건 아닌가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을 줄 세우고 학벌주의 사회를 더욱 부추기며 지방대학의 입지는 더욱 좁아지고 있는데요. 지역과 운명을 함께하는 지역대학, 그렇기에 대학은 지역이 나아갈 방향과 비전을 설정하고 인재를 육성하는 지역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다음 평가 때는 지금의 부족한 점을 보완해 지역대학에 대한 평가는 공공성 제고, 지역의 균형 발전, 지역사회의 역할과 책임을 감안한 각 대학의 자율성을 지킨 기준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전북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이 특정 단체의 장학금 폐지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공공성장화 전북교육네트워크 등 전북 지역 서른 개 시민사회단체는 이십일 일 전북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새마을 장학금 등 특정 단체 특혜 장학금 조례 폐지를 촉구했습니다.
가장 그 지역에서 열심히 이런 분들 아주 지역사회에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는
이들은 새마을 장학금과 의용소방대 자녀 장학금은 특정 단체의 소속 자녀에게만 지급되는 특혜성 장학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여론을 조성하는
이들은 세금으로 조성된 장학금의 수혜 대상을 특정 단체 자녀로 제한한 것은 잘못이며 상위 법령의 근거 조항도 없다며 관련 조례 폐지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박준배 김제시장이 케이티엑스 김제역 정차를 건의했습니다. 박준배 김제시장은 지난 이십 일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 등 더불어민주당 간부들이 참석한 예산정책협의회에서 케이티엑스 김제역 정차를 강력하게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박 시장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경부선 일반선로 십육 회 운행처럼 호남선 일반선로도 익산과 김제, 장성과 광주 구간을 십이 회 운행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부안해양경찰이 수산업법을 위반한 선박을 검거했습니다. 부안해경은 지난 이십일 오전 열한 시쯤 부안군 변산면 소리섬 인근 바다에서 해녀 일곱 명을 태워 조업을 하던 사 톤급 어선 A호를 해삼 오백 킬로그램을 채취한 혐의로 검거했습니다. 또 해당 어선에 타고 있던 해녀 일곱 명을 미신고 해녀어업으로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해경은 수산자원 보호를 위해 불법 조업을 감시하고 지속적인 단속을 펼칠 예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임실군이 옥정호의 생태적 우수성을 전국에 알리고 교육의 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옥정호 환경교육시설을 운영합니다. 최근 임실군 옥정호 인근에 완공된 환경교육시설은 이십삼억 원이 투입돼 옥정호의 수질 보전을 위한 관리사무실과 교육 홍보관 등을 갖췄습니다. 옥정호는 지난 천구백육십오 년 우리나라 최초 다목적 댐으로 조성됐으며 이후 담수호로 바뀌면서 유입부에 모래 퇴적지가 넓게 조성됐습니다.
천여 종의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는 이 아름다운 옥정호반에 지상 사 층 규모로 옥정호 환경교육시설을 새로이 개관하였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는 많이 오셔서 살아있는 생태교육의 장이 되면 좋겠습니다.
김제시 지평선 축제 제전위원회가 지평선 축제 대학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지평선 축제대학은 축제 이벤트 경영사 삼 급 자격증 과정 교육으로 오는 오월 칠일까지 축제와 이벤트의 이해를 위한 이론적 접근, 축제의 중요성과 파급 효과, 국내외 축제 성공 사례 연구 등을 교육합니다. 지평선 축제대학 접수는 일흔두 명이 응시 신청서를 작성해 쉰세 명이 합격했습니다.
지역의 축제들이 성장하는 데는 전문 인력의 확보와 인프라 구축이 필요한 만큼 축제와 이벤트 전문 인재로 양성하는 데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남원시가 남북평화협력시대에 대비해 남원시 남북교류협력위원회를 구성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남원시는 이십일일 본청 회의실에서 남원시 남북교류협력위원회 위원을 위촉하고 제일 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정부의 대북사업 추진 방향과 남원시의 남북교류사업 추진 방향에 대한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남북교류위원회는 앞으로 남북교류협력사업의 총괄 조정과 남북교류협력의 촉진, 남북 민간교류 사업에 대한 지원 활동 등을 벌일 계획입니다.
남원이 그 우리 민족의 고유 문화와 전통을 많이 간직하고 있는 곳이어서 또 북한과의 교류를 실질적이고 활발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토대를 마련한 것입니다. 우리 남원시가 가지고 있는 우리 민족의 고유와 또 전통 그런 문화예술을 가지고서 교류위원회를 만들고 오늘 위원들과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국회 유성엽 의원이 대정부 질문에서 경제난의 원인 규명 필요성에 대해 역설했습니다. 유 의원은 경제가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고 지적한 뒤 정부의 안일한 경제 상황 인식을 꼬집었습니다. 또 지난 정부보다 현 정부의 경제 성장률이 낮게 나타나고 있다며 진정한 원인은 지난 정부에서 시행한 잘못된 경제 정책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유 의원은 경제난의 원인부터 분명하게 규명해야 한다며 경제난 원인 규명 및 대책 마련 비상 원탁회의를 구성해 운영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김제시가 공공여성 화장실에 안심비상벨을 설치합니다. 이번에 설치하는 비상벨은 경찰서 일일이 상황실과 연계해 상호 통화가 되는 양방형 기능의 비상벨로 시민문화체육공원과 모악산 도립공원 등 스물두 군데에 오는 사월 설치될 예정입니다. 김제시는 인적이 드문 공공화장실을 이용할 때 여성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만약에 있을 위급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제시 관계자는 이번 비상벨 설치를 통해 다수의 시민이 찾는 공원이 더욱 안전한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정읍시 보건소가 봄철 찐득이 매개 감염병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찐득이 매개 감염병 예방을 위해 농작업과 야외 활동을 할 때 긴 바지와 긴팔 옷을 입고 장화와 모자를 착용하는 등 피부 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또 농작업복과 일상복을 구분해 입고 기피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읍시 보건소는 야외 활동 후 두통과 오한, 구토와 근육통 등 증상이 있을 경우 반드시 의료기관을 방문해 치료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제시 지역자활센터가 자활근로사업 참여자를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이천십구 년 새롭게 바뀐 자활사업에 대해 참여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시간과 기본 역량 강화를 위해 융복합 시대의 인문학이라는 주제로 소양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자활근로사업은 근로능력이 있는 저소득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해 스스로 자활할 수 있도록 자립능력을 배양하고 기능 습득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김제시에는 세차와 세탁, 영농과 청소 등 열한 개 사업에 백삼십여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김제지역 자활센터 관계자는 자활사업에 참여한 경험과 훈련을 바탕으로 일반 노동시장으로 취창업해 지역사회 구성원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부안군 농업기술센터가 귀농인을 대상으로 정보화 마케팅 교육을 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부안군에 귀농한 귀농인 스무 명을 대상으로 변화된 환경에 효과적으로 적응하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교육 내용으로는 직거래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마케팅 과정으로 이를 통해 농작물의 생산에서 판매까지의 과정을 직접 만들어 홍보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됐습니다. 부안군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귀농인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컴퓨터 교육뿐만 아니라 마을 환영회와 각종 영농기초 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김제시가 청소년 선도 보호 캠페인을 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김제시 체육청소년과 공무원과 김제경찰서, 교육지원청 등 관계자 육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캠페인은 검산동과 신풍동 일대 유해업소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청소년들이 술과 담배를 사지 못하도록 업주를 상대로 협조를 요청하고 캠페인 스티커를 배부하는 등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김제시 관계자는 우리 미래인 청소년이 이 사회의 건강한 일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 안전망을 튼튼히 구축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조선시대 신관사또의 부임 행차가 남원시 강완루원 일원에서 재현됩니다. 신관사또 부임 행사는 남원시가 거리 퍼레이드와 해학 마당극으로 각색한 공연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지난 이천칠 년부터 십일 년 연속 문화체육관광부 상설 문화관광 프로그램으로 선정돼 매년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육 일부터 칠 일에는 서울에서 열리는 내나라 여행박람회와 남원의 봄 홍보 행사에 참여하며 삼십 일부터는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에 공연이 진행됩니다. 전북 일일구 안전체험관이 문화공연을 개최합니다. 문화공연은 공중소방대 시연과 소방안전 인형극, 무료 영화 상영 등 세 가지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진행되는 공중소방대 시연은 천팔백구십 년대 공중소방대 완용펌프 시연으로 당시 소방대가 착용했던 복장을 갖추고 완용펌프를 이용한 소화시범 등이 재현됩니다. 전북 일일구 안전체험관은 재난안전체험 위주의 콘텐츠에 테마파크식 문화공연을 가미하는 등 지역 주민에게 휴식처를 제공하고 체험객에게 즐거운 추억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창 바지락 오감체험 페스티벌과 책영화제 고창이 전북 대표 시골마을 작은 축제에 선정됐습니다. 고창 바지락 오감체험 페스티벌은 심원면 하전마을에서 오는 오월 십팔 일부터 이틀 동안 바지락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새로운 판로 개척으로 주민소득 증대를 위해 펼쳐질 예정입니다. 또 책영화제 고창은 시월 삼 일부터 오 일까지 삼 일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날에 비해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는데요. 시설물 관리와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당분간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모레 오후에는 지역에 따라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전 해상의 물결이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우리 지역 앞바다 최대 이 점 오 미터의 파고가 예상됩니다. 선박 운행에 주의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차가운 북서풍이 불어오며 전국 대부분 지역 큰 폭으로 온도가 내려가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일 도, 경남과 제주 육 도 등이 예상됩니다. 바람이 계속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